김장을 한 후에 주로 이제 손목과 팔꿈치, 그다음에 어깨, 허리, 무릎 등의 통증을 호소해 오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여러 부위에 통증이 오는 경우에 스트레칭을 한번 해보세요.
김장 관련해 가지고 손목, 그리고 어깨, 그리고 허리, 무릎에 좋은 네, 운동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주먹을 꽉 쥐면은 팔꿈치 바깥쪽에 이렇게 튀어나오는 자리가 있는데 이렇게 움켜쥐듯이 아픈 자리를 찾아서 한번 눌러, 아이고 아프다. 이렇게 아픈 자리를 찾아서 눌러주시고, 눌러서 손으로 이렇게 하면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잡힌 팔을 이렇게 비틀어 주시면서 돌리면은 편하게 마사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게 눌러서 그 통증을 이렇게 유발하면서 하실 필요는 없고요. 시원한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팔꿈치 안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한 스무 번 정도, 뭐 삼십 번도 좋고 사십 번도 좋은데 너무 오래 하면은 그 다음날 조금 아플 수 있으니까 네, 적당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손목 스트레칭에서 주의할 점은 손가락 마디마디를 이렇게 다 잡고 펴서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앞에 있는 손가락 네 개 이렇게 다 잡고 감싸고 쭉 펴주시고요. 시간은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 굳이 오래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감싸주고 팔꿈치를 올렸다가 이렇게 살짝 내리는 동작. 힘줄이 당길 수 있으니까 팍팍 하지 마시고 그냥 천천히 십오 초, 이십 초, 삼십 초 정도 이렇게. 이때 주, 포인트는 주먹은 가만히 있고 팔꿈치가 아래로 내려간다는 느낌으로, 주먹은 그 위치에 있고 팔꿈치가 오 당긴다. 네, 이렇게 당기실 거예요. 근데 손가락이 펴져 있으면 안 당깁니다. 손가락을 구부린 채로 이렇게 살짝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무릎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무릎 아래에 무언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한번 꽉 눌러보세요. 무릎은 땅으로 내려가고 뒤꿈치는 올라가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힘을 줄 때는 오 초 힘을 주고 번을 하시는 게 한 세트고, 그거를 세 세트 하시면 되겠습니다. 김장을 할 때 아무래도 숙이면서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앞쪽에 있는 근육들이 뭉친 상태에서 갑자기 강하게 스트레칭 한다면은 어깨 관절이나 근육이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손가락 세 개, 네 개 이렇게 딱 모아서 쇄골 아래쪽에 손끝으로 누르시면은 어우 아프다, 이렇게 아프신 자리가 있을 거예요. 안 아프신 분들은 좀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셔도 되고, 네, 쇄골 아래쪽 반대쪽도 해보겠습니다. 오른손잡이 왼손잡이 상관없이 그냥 양쪽 다 한쪽 당 한 일 분 정도 한 후에 이런 자세를 잡으신 다음에 팔꿈치를 안으로 갔다가 벌리셨다가 등에 있는 날개뼈를 모으겠다라는 생각으로 등에 날개뼈를 모아줘야지 라는 기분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열 번 정도 하신 다음에 오른쪽 선서하고 왼팔 선서하고 팔꿈치로 박수를 친다고 생각하세요. 팔꿈치로 박수를 쳤다가 열어주고. 네, 근데 이제 하다 보면은 손이 자꾸 이렇게 되는데 계속 선서 자세를 유지하고 선서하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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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허리를 편하게 하는 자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엎드려 주시고요. 팔꿈치를 이렇게 편하게 계시면 되겠습니다. 허리 힘으로 이렇게 일어나듯이 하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만히 힘을 쫙 빼고 편하게 계시면 되겠습니다. 허리가 아픈 분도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좀 낮춰서 하시거나 좀 쉬었다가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무릎을 이렇게 같이 구부려 주면은 골반이 앞뒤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허리의 동작을 더 도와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동작이 불편하지 않으시다면은 예, 같이 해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십 초, 뭐 오 초, 뭐 삼십 초 상관없습니다. 한 자세를 유지하는 게 가능하신 분들은 일 분 삼십 초 정도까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이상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두세 번 정도 가끔씩 하셔도 예, 허리에 충분히 도움이 되니까 네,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김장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일들 하시느라 뭐 손목, 어깨 뭐 통증 많으실 텐데요. 이런 운동을 하는 게 분명히 도움이 되는데 지금 효과가 없는 것 같아도 조금씩 조금씩 계속 하시다 보면은 아, 분명히 좋아지실 테니까 마음 급하게 먹지 마시고 예, 계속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